푸른 잔디 불 위로 봄바람은 불고 아리랑이 잔잔히 낀 어떤 날 나물 캐는 처녀는 언덕으로 다니며 꽃나물 찾나니 어여쁘다 그 처녀. 소목이 연목동이 손목 잡았네. 새빨개진 얼굴로 뿌리치고 가오니 그의 굳은 마음 변함없다네. 어여쁘다 그 처녀.
마음이 답답하거나 골치가 아플 때 이청춘 TV 이원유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첫 방송을 시작합니다. 처음이라 많이 부족하지만 하나하나 배우는 자세로 나아가겠습니다. 부족하더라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코로나19로 인해서 온 세상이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한 장마로 인해서 대홍수, 큰 폭발사고 등으로 인해서 세상은 눈물로 얼룩지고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재해는 사람들을 매우 피곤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코로나 스트레스로 인해서 우울감도 증가하고 있는 형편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답답하고 골치 아픈 세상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흔히 머리가 아프다고 합니다. 그러면 왜 스트레스가 두통을 일으키는 것일까요? 머리를 감싸고 있는 옆머리 근육과 씹는 근육은 얼굴 표정 근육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온몸이 긴장하게 되고 특히 얼굴 표정이 빨리 변하고 굳어지게 됩니다. 얼굴과 옆머리 근육이 굳어지고 피로물질이 많이 쌓이게 되면 얼굴 통증이나 두통이 발생되는 것입니다. 측두근이라고 하는 옆머리 근육은 관자놀이 부위에 분포되어 있어서 측두통, 즉 두통, 그 다음에 이명을 일으키게 됩니다. 옆머리 근육은 음식을 씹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근육입니다. 이 옆머리 근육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어금니를 꽉 깨물거나 이갈이를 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스트레스는 목 어깨 근육의 통증을 일으킵니다. 목 어깨 근육은 턱관절 주위 근육과 얼굴 근육과 또 서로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연관통이 서로 자주 발생하게 됩니다.
목 어깨가 아프면은 두통이나 턱관절 부위 또 치아 통증을 유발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스트레스는 얼굴과 목 어깨 부위에 긴장을 유발하고 또 어금니를 꽉 악물게 해서 두통이나 이명 또 치아 통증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치아가 깨지거나 또 보철물이 탈락하거나 임플란트가 망가지는 여러 가지 합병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렇게 스트레스란 이악물 이갈이 또는 습관성 이악물기 이갈이는 치아의 손상뿐만 아니라 치아 주위 조직의 염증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치과 치료를 잘 해도 원인 모르게 자꾸만 이가 나빠지거나 발치하는 경우에는 이런 습관성 이악물기 이갈이를 반드시 의심해보고 또한 치료를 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중에서 외모에 의한 스트레스도 있습니다. 즉 입이 많이 나온 돌출입이라든가 또는 치아가 너무 삐뚤거려서 보기 안 좋을 경우에 이런 것이 스트레스가 돼서 입을 일부러 꼭 다무는 버릇이 있게 됩니다. 정상적인 상태는 위아래 어금니는 항상 1, 2mm 정도 떨어져 있고 식사할 때만 위아래 어금니가 닿는 것이 정상입니다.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항상 입을 꼭 다물게 되면 치아가 깨지고 또 잇몸이 흔들거리고 원인 모르게 이가 발치되고 동시에 두통과 턱관절 통증도 발생하게 되는 원인이 됩니다. 이갈이나 이 악물기가 심하거나 턱관절 부위를 다칠 경우에 턱관절에서 소리가 나거나 입을 잘 못 벌릴 수가 있습니다. 이런 증상을 턱관절 부위의 장애라 하여 턱관절 장애라고 합니다. 전 인구의 약 10%는 반드시 치료받아야 될 질병이지만 현재 모른 채 넘어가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원인 모르는 두통이 있거나 치아와 보철물이 자주 탈락되고 또 임플란트가 부러지는 경우가 발생된다면은 이갈이, 이악물기를 반드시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치아 입장에서 보면 이갈이, 이악물기는 침묵의 살인자인 셈이죠. 답답하고 골치 아픈 세상에서 자유할 수 있는 것은 이런 스트레스, 또 부정교합, 턱관절 장애를 잘 다스리고 치료하면은 좀 더 자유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은 답답하고 골치 아플 때 머리 부위에 씹는 측두근, 또 얼굴 부위의 교근에 의해서 여러 가지 통증과 치과 질환이 발생될 수 있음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병이란 제대로 진단하고 아는 순간 바로 50%는 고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턱관절 부위의 이갈이, 이 악무는 습관을 잘 조절하여 코로나 블루를 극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 위에서 부는 바람 시원한 바람, 그 바람은 좋은 바람 고마운 바람.
다음에 뵙겠습니다.